주셔야죠.
아, 쿠폰? 아, 오십 번 이거 줘야 되는 거?
보여주셔야죠. 예! 심각, 심각한 모습.
안 심각해요. <laughs> 오늘부터 생일 잔치 하는 사람.
오늘 진짜 아무도 안 왔네요.
아무도 안 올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선수 쳤습니다.
생일 파티의 추천 메뉴를 추천해주세요.
아, 제가 오늘 카레를 처음 먹어봤는데.
아, 진짜요?
네.
아, 맞다. 전에 얘기했죠. 카레 말고는 거의 다 먹었다고.
네. 카레 진짜. 여러분 카레 드세요. 진짜 맥주까지 순삭.
저 카레 먹으면 돼요? <laughs> 전 비싼 술 먹을래요.
아, 좋습니다. 아드벡을 드십시오.
오, 진짜 아드벡 먹어야지. 잘 먹을게요.
그 정도는.
미리 잘 먹을게요.
네.
인증해야지.
편, 편지 써주기 약속. <laughs>
약속, 약속.
여러분, 그 토마토 냉우동 끝나기 전에 얼른 와서 드세요. 또 만나요.
안녕히 가세요. 찍어드려야지. 고맙습니다.
이거는 오 주년 축하드린 늦었지만.
아, 고맙습니다. 네.
안녕.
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매실 주스 테이크아웃.
로봇처럼 매실.
<laughs> 많이 드세요. 이게 더 나아요?
극호.
그거.
극. 예! 이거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.
그래요?
아, 이거 냉우동도 맛있는데 이것도 이게 더 제 취향인 것 같아.
어.
전주에, 전주에서 사온 에그타르트.
되잖아. 아, 전주에 샀어?
전주요?
네, 전주 갔다 왔어요, 지금. 와, 오랜만입니다.
알티입니다.
와, 자석특갈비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영혼 없는 거 아니야?
음. 시작은 시작은 맥주 같았으나 있어야 할 것이 없다. <laughs> 그런 느낌?
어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시네요. <laughs> 아이, 고맙습니다. 먹을 복, 먹을 복 있는 분.
제가 바로 먹을 복 왕.
에그타르트도 왔다고요?
와,
<laughs> 지금 본 듯이.
너무 맛있겠다.
선생님 친구가 사왔는데 왜 지금 본 듯이 그러시죠?
<laughs>
나. 안 나눠주고 혼자 드시는 거예요? 와, 친구가 사왔다고. <laughs> 들켰네.
직장 내 괴롭힘 조심하세요.
장난이잖아요. 후후후.
당신의 장난이 <laughs> 장난으로 덜, 던진 돌이.
축하하며. 가져왔어요. 퇴근하고 오셨나요?
네, 퇴근하자마자 왔어요.
여름엔 역시 아이스 커피. 예! 제가 마시고 싶어가지고 같이 사왔어요.
진짜. 그만 찍어도 됩니다.
맛있겠다.
여기에 지배자 같은 느낌인데요. <laughs>
<laughs> 언니 바지 사장님이고
네, 진짜 사장님
제가,
실제 사장.
오신 것 같아요.
제가 진짜 디테일이 똑같아요.
네, 똑같아요.
이거는 그냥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, 근데
이거는 보면 볼수록 똑같아요. 하나도 하나도 이 미묘 이게 왜냐면 제가 손으로 깎아서 만들었거든요.
다를 게 없네요. 아, 진짜요?
그래서 같을 수가 없는데 그냥 똑같아요. 이거를 그냥 사다가 크기만 키운 것 같이
아니, 진짜 똑같아요.
이건 비슷한 것도 아니고 그냥
그냥 똑같은데요?
똑같아요. 완전 백 퍼센트 카피.
줄까지 똑같은데요?
디자인을 참고한 수준이 아니고 그냥, 그냥 내 거를 사다가 얼탱이 없죠.
와, 진짜 심하다.
진짜 무슨 코베인의 시대가.
직업 바꿔야겠다. <laughs> 안 되겠다.
에?
직업 바꿔야겠어요.
카피라이터.
아이씨.
이게 처, 이 업체가 처음이 아니고 전에도 의심이 가는 사례가 있었어요. 근데 그것도 똑같아. 근데 오늘 가서 보니까 그 두께나 볼륨도 똑같고, 근데 그거는 그냥 넘겼는데 이거는 어떻게 다른 사람도 이런 생각 할 수 있지 정도가 아니잖아요. 이거는 완전 똑같은, 완전 베낀 거.
그러니까 완전 그냥 똑같은. 응.
그렇습니다.
어떡해요.
기분이 더러워요.
아. 구독 꾹, 좋아요 꾹.
댓글은 잘 바랍니다.
아, 댓글 알죠?
<laughs>
<laughs>